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엠엠알 한 사천칠백 정도 되는, 음, 프로토스를 상대로 굉장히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마스터 삼 정도는 뭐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다라는 점. <clears throat> 어허. 안녕하세요.
행운을 빕니다.
멸망전 보여주려 하는데 멸망전 이번 시즌 유튜브에 안 올라와요. 아프리카로 보여줘. 아프리카로. 어? 성신이 오랜만이구나.
템루스님 별풍선 한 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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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동안 많이 벌겠습니다.
햄루스님 한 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개 쏘고 튄다고?
오늘도 한 개 쏘고 퇴기.
진짜 나갔네. 뭐지? 여러분 저 한 개가 뭐여? 저에게 건물이 안 되겠지 씨발. <laughs> 건물이 그렇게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안 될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감사한다라는 점. 템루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스마트 폴더라 그 <clears throat> 그거 못 본다고. 근데 아프리카 곧 올라갈 거예요. 어, 인투더 A님 안녕하세요. 어, 이름이 태훈이었나? 안녕? 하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작년 뭐 지금까지 진행됐던 지에스엘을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동갑이지만 잘생기면 형이에요. 하하, 아이고. 클랜 가입 잘했구만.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몇 번을 봐도 멸망전 조성주 이동녕 경기는 개꿀잼이었음. <clears throat> 해설을 워낙 재밌게 잘해서. <clears throat> 장난이고 감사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응, 늦었어 너. 내가 너보다 빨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이거 취소할 겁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분광기 나오기 전에? 뭐야. 이거 상대 빌드가 너무 어정쩡한데? 땅굴이요? 네, 땅굴보다도 중요한 게 지금 상대 현관문인데 지금 번식지도 없어요. 어, 영진농원 뭐야. 역시 게임 고수인가? 이런 한 방씩 써주시네. 이거 이제 상대방 올 건데.
진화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후반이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유-, 우승자 예측 안 합니다. 인터뷰 제외하고.
아, 이걸 못 보네요. 진화 완료.
어? 뭐야, 달린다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야, 잠깐만, 달리는 거 말 되냐? 안 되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사이즈였거든. 상대 예언자 찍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라나. 광맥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대 내 생각에 엠알 엄청났거든.
진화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뭐야?
변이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어, 들어가도 되네. 어. 어. 어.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어. 네, 이거 이겨요. 근데 첫 게임이어가지고 손가락 좀 풀려고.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인성이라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와, 고위기사까지 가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참 많은 걸 시도하고 있네요, 이분도. 이거 원래 아홉 시로 들어가면 되거든. 근데 좀 희망 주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에너지 up하고 진화 완료.
폭풍 없잖아, 지금. 아, 폭풍 없을 거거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제가 먼저 나한테 고위기사 러시했다고. 어, 수연 누나 반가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폭풍? 어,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희망을 줘야겠다.
복귀.
히드라 하나로만 딱 재련소 때려주면서. 어, 안돼, 나오지마.
아, 아 이걸 못 보네요. 진화 설마 완료. 확장 기지는 있죠?
공 이런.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군이 공격받는데 에너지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어, 분광기다. 어, 분광기야. 분광기 쫓아다니자. 분광기 아마, 어, 여기 고위기사 폭풍인가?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이야, 야, 야. 지금 이 상황에서 분광기 폭풍 드랍을. 야, 씨. 바나나.
아군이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진화 완료.
제가 매번 하는 얘기지만
진화 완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럴 때 히드라를 다 버려요.
그건 아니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상대방한테 이제 희망을 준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상대방한테 희망을 준 겁니다, 여러분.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아, 이걸 못 보네요.
파수기를 찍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뚫을 수 있는 이 엄청난 화력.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하지만 이게 맹독충 베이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다 터지면서 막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상대는 어, 나 지어 짰나? 이거 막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때쯤 저글링을 한 번 더 찍어줍니다. 추가 멀티를 또 가져가줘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이제 릴레이 채취하려고 하죠. 다시 맹독충 쭉 만들어줍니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이번에는 상대 트리플 지역 쪽으로
진어 미니맵 안 보나요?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coughs> 잡힌 일벌레만큼
변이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coughs> 클릭을 찍어주고요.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육, 예, 그럼 칠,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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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다시 연결체는 이제 이렇게 깨줍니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근데 연결체 깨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상대는 또 어? 얘 돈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맹독충을 다 박았단 말이야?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희망을 주고 다시 저글링을 찍습니다. 음. 다시 멀티에는 가시촉수 네 개, 다섯 개, 가시촉수 하나, 하나, 아, 세 개 더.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택당. 음. 업그레이드, 방어. 이러다 혹시 모르니까 울트라리스크 동굴, 그리고 이제 둥지탑까지. 자, 이렇게 또 돈을 모아요. 자, 칼씻기. 다시 맹독충 쭉 만듭니다. 근데 이러면서 혹시 모를 상대의 몰래 멀티 체크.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한참 전에 했어야 되는데 놓쳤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 설마 여기를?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건 여기서 이제 맹독충을 만들어줍니다. 탐사정만으로는 절대 잡을 수 없게. 일부러 들어간 거예요. 오, 고수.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그대로 또 갑니다. 맹독충. 출발. 이거 참고로 양악하는 거 아닙니다. 제 아이디, 제 ladder 엠엠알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불멸자 올인러시를 한번 했기 때문에 끝내줘야 됩니다. 공격이 들어왔네요. 다시 한번? 어? 얘 맹독충만 찍네? 어? 이러면 또 기회 있는 거 아니야? 이 게임 잘 모르는 애 같은데?
이제 이제 나가면서 상대방이 나한테 욕을 하고 가면 확정. 그리고 일벌레는 쭉 빼줍니다.
변이 완료.
반응. 이제 귀환 타겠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상관없어요. 잡힌 일벌레. 뭐야, 다섯 개밖에 안 잡혔네요.
광물을 다 써 그건 안 돼요. 있는 거 아니죠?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진화, 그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와씨, 안 깨져. 프로토스 개사기.
저기 처음 해보세요? 있죠?
봤죠 여러분? 프로토스 지금 안 깨지는 거.
광물을 다 썼는데 불가능합니다. 지는 거 아니죠? 아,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이제 트리플을 깨러 갑니다. 그리고 후속타로 바로 이제 또 맹독충을 다수 만들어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상대 나 그 아이피 따고 있을 거라고? 괜찮아.
진화 완료.
연결체를 또 깨줍니다. 그리고 보이는 수정탑도 다섯 개로 가뿐하게. 이건 본인 쪽으로 가요. 이게 또 이제 맹독충 만들어줍니다. 집정관한테 영웅을, 영웅을 줘야겠다. 갑니다. 연결체를 깨러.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가뿐. 이제 병력 못 찍게 수정탑을 깨러 가야죠. 어, 영캐스님 안녕하세요. 하필 상대 물론 여기다 막 멀, 멀티 지어주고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나도 가. 이제 이 연결체를 깨면 상대방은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어. 맹독충을 때리지 않습니다. 아, 집정관을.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어차피 집정관이 내 맹독충 때리다가 자기가 죽을 거거든. 어, 없네. 이제 곧 그게 뜰 거예요, 여러분. 그 메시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설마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는 정말 마무리하기 위해서 맹독충을 다수 만듭니다.
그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가자.
변이 완료.
이렇게 상대를 맹독충만으로 이겨줍니다, 여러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어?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내 예상인데 상대방 지금 딱 이거 경기 끝나기 직전에 나한테 쌍욕 받고 나가지 않을까요?
간헐천이 바닥났다고요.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나 맹독충 진짜 한 사백 개 박지 않았을까? 안 티내는 소리라고요? 아니에요. 저분 저 누군지 몰라요.
제재!
잠수 탔나 보네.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엠엠알 한 사천칠백 정도 되는 음, 프로토스를 상대로 굉장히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마스터 삼 정도는 뭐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다라는 점. <clears throat> 어허.